치료, 미용 치료를 하는 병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당일날 붙이려면 이 기계가 없으면 사실은 불가능해요.
예.
10분이면 치아 하나를 깎아낼 수 있어요. 10개 정도 붙인다 그러면 2시간이면 만들어서 붙이고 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치과 의사들은 치과 의사기 이전에 정신과 의사다. 너무 와닿았어요. 치료를 잘하는 의사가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손이 조금 둔해도 말을 잘하고 환자 마음을 잘 보담는 의사가 더 명의로 환자들한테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이세요?
네네, 제가 세라치과 대표원장 우상엽입니다.
여기 정말 그 강남 노른자 땅이잖아요.
네. 네네. 대로변에 치과 하는 게 사실 되게 부담스럽고 대로변 1층이잖아요.
네.
전에도 이면도로에 1층에 있긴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면도로에 있다 보니까 찾기도 좀 힘들고 야심차게 한번 대로변 1층으로 한번 자리 잡았어요.
네.
제가 개업한 지는 한 20년 넘었으니까 쭉 오시는 분들도 조금 더 편안해 하시는 것 같긴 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네, 따라오세요. 네, 네.
예. 우리 원장님 이력이 빡빡하니 있네요.
아, 네네. 여러 가지 모임도 많이 하고 제가 그랬지만 제가 자부심으로 느끼고 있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임플란트 학회인 대한구강안면 임플란트 학회 부회장하고 있고요. 자,
선수들끼리 모였는데도 부회장님이시네요.
제가 오래 해서 그래요. 오래 해서.
아, 겸손.
네, 네네.
<laughs> 예.
30대 중반부터 쭉 했으니까.
엄청난 공을 들인 기계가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살짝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 기계가 저희가 이제 그 미용 치료를 하려면 밀링 머신이 있어야지 당일 세팅이 가능하거든요. 라미네이트 치료, 미용 치료를 하는 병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당일날 붙이려면 이 기계가 없으면 사실은 불가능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뭐 찻잔 만드는 것도 다 도자기잖아요.
그쵸.
뜨거운데 구워야 되잖아요.
예.
최소한 9시간, 10시간은 구워야 딱딱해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기계는 딱딱해진 블럭을 기계가 그냥 깎는 식이에요. 그래서 10분이면 치아 하나를 깎아낼 수 있어요. 기계 하나가 1시간이면 한 4-5개를 깎아내니까 10개 정도 붙인다 그러면 2시간이면 만들어서 붙이고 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기계가 얼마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대략.
새거가 지금 한 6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정도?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기계로 알려져 있고, 이 기계를 하나 있었는데 4개를 더 사서 지금 현재 5대 있습니다. 하루에 위아래를 보통 요즘에 16개를 붙이거든요. 그런 분들을 3명 정도는 하루에 해드릴 수 있는 규모는 갖춰 놓은 거예요.
국내에 이 기계를 도입한 치과가 꽤 있어요?
기계를 파는 회사나 뭐 이런 분들한테 그냥 들어본 거에 의하면 있긴 있지만 몇 군데 없는 것 같더라고요. 기존의 방법으로 이렇게 도자기를 구워서 라미네이트하고 이런 거는 모든 병원에서도 할 수 있는데 이 기계를 사서 이 기계로만 하는 거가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아요.
예.
기계값이 비싸서 못한다기보다는 이 기계를 사놓고 이거를 또 다룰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리고 컴퓨터로 다 디자인을 해서 만드는데 컴퓨터로 디자인할 사람도 있어야 돼요. 그런데 앞니를 이렇게 16개를 할 사람이 사실은 환자 찾기가 쉽진 않거든요.
예.
그런 분 한 명을 하자고 이 기계를 사고 기공사를 뽑고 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들 못 하시는 것 같고, 앞으로 이제 기계값도 좀 싸지고 환자분들 층도 좀 늘어나면 하고자 하는 병원들도 좀 많아질 거라고 저는 예상은 하고 있어요.
요 블럭 보이시죠?
예.
도자기 블럭이에요. 구워져 나온 거죠.
예.
딱딱한 도자기. 이거를 요 버들이 깎는 거예요. 얇은 인조 손톱 모양의 치아 모양으로 만드는데 8분에서 12분 정도?
예. 그럼 이 기계가 없는 치과는 시간이 한 대략 어느 정도 걸려요?
최소 굽는 시간이 9시간?
세라 치과 오면 시간이 엄청 단축되네요.
저희 치과는 하루에 끝낸다라는 걸 모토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하루에 위아래를 다 끝내요.
하루면 끝이 나요?
의사들 입장에서는 다음날 붙이면 뭐가 어때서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환자분 입장은 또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쵸.
이를 살짝 다듬은 상태, 많이 갈진 않지만 어쨌든 살짝 갈았잖아요.
네.
그런 상태에서 다다음 날까지 기다렸다가 한다는 게 정말 2, 3%의 차이 같은데 다른가 봐요.
아, 고객 손님 입장에서는 전 크다고 봐요.
예. 예, 그래서 환자분 니즈가 우리 의사들하고 좀 다르다는 걸 느껴서 요번에 좀 4대를 더 추가 구입하게 됐습니다.
진료만 보셨지 이렇게 환자 의자에 <laughs>
제가 환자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뭐예요?
치과만 오면 다 너무 무서워하시거든요. 왜냐하면 병원 중에서 오감이란 게 있잖아요.
예.
이제 시각도 있고 청각, 촉각, 통각, 미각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치과는 그 모든 거를 다 느낄 수 있는 소리 나죠. 기구들이 전부 꼬챙이처럼 돼 있으니까 일단 눈으로 보면 무섭죠. 건드리는 촉각도 느끼죠. 모든 신경이 곤두설 수밖에 없어요. 제가 한번 뭐 교과서는 아니지만 치과 관련된 책을 읽은 게 있는데, 치과 의사들은 치과 의사기 이전에 정신과 의사다.
예.
너무 와닿았어요.
예.
네, 실제로 다 덜렁거리는데 무서워서 병원을 못 가시고 껌으로 막 붙여놓고 버티시다가 버티시다가 오셨는데, 그런 걸 봐서는 정신적인 어떤 해결을 해드리는 거.
예.
그래서 수면 치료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되게 많아요. 수면 치료 가능하다 광고하는 치과들도 많이 있는데, 저도 수면 치료를 도입하려고 마취과까지 가서 기관 삽경하는 것까지 다 배우고 시스템을 했었는데, 치과 치료는 특성상 물이 입안으로 계속 들어가거든요.
예.
그 물이 기도로 들어가면 큰일 나는 거거든요. 막상 해볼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20년 전과 지금도 환자분들이 벌벌 떠는 건 똑같아요.
네, 네. 똑같죠. 그리고 임플란트도 5개 심어본 분들은 많이 심어봤으니까 6개 심을 때는 편안하게 잘 받으실 것 같잖아요. 더 무서워하세요.
아니까.
아니까. 마음을 유연을 시켜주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치과 의사는 정신과 의사와 비슷한 역할을 한다. 치료를 스킬적으로 정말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아이러니한 건데, 환자들한테 인정받는 의사가 치료를 잘하는 의사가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손이 조금 둔해도 말을 잘하고 환자 마음을 잘 보담는 의사가 더 명의로 환자들한테는 정확하게 기공물을 잘 맞추고 물샐 틈 없이 만들어도 환자들한테 외면받는 의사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환자를 안 보고 그 결과물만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숲을 봐야 되는데 나무를 보면 안 된다, 뭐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약간 그런 게 치과에도 굉장히 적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지금 치과예요?
<laughs> 네.
무슨 미술관 온 것 같아요.
예전부터 저는 병원이 병원 같은 느낌이 정말 싫었어요. 딱 치과 냄새 하면 우리가 옛날 생각나는 거 아마 있으실지도 모르는데
아우,
네, 맞아요.
딱 있어요.
있어, 있어.
냄새 있어.
몸에도 배고. 처음 개업했을 때 저는 아침마다 토스트를 일부러 구웠어요. 치과에서 약간 빵 굽는 냄새가 나는 게 제가 2000년도니까 빠른 생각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뭐 원두도 커피도 많이 내리고 하지만 그때는 다 믹스커피 시절이었거든요.
그러네요. 예.
제가 이제 4학년 졸업하고 수련 마칠 때쯤에 개업을 이제 어디다 할까 친구들끼리도 많이 얘기하고 그럴 때 미용실 옆에 한 켠에 치과 의자 놓고 그냥 하고 싶다.
예. 왜요?
미용 치료 쪽이 이상하게 꽂혀 있었어요. 그때부터도 미용 치료 쪽만 좀 하는 치과 의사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돈키호테 같은 망상. 제 친구들은 나보러 다 망상가라 그랬어요. 그때도 인테리어를 미용실처럼 해달라 그랬어요, 제가. 그게 좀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와.
그때부터 미용 치료에 제가 관심을 갖고 계속 하다가 이 라미네이트란 치료가 결국은 미용 치료인데 이 라미네이트가 어느 순간 환자들한테 외면을 받기 시작했어요. 저도 하면서 삭제량이 좀 많다. 근데 삭제를 적게 할 수가 없는 게 예전에는 라미네이트를 얇게 못 만들었어요. 사람이 다 수공으로 만들다 보니까 얇아지면 깨지는 거고 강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0.5에서 0.7mm 정도 두께를 하다 보니까 거의 안 갈고 붙이면 튀어나와 보이고 커지니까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갈다 보니까 치아의 겉표면층인 에나멜이 거의 다 없어지게 되고, 에나멜이라는 데가 굉장히 잘 달라붙는 표면이거든요.
예.
근데 그걸 다 갈아서 없앴으니까 잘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디귿자 모양으로 갈기 시작했어요. 이 사이사이를 다 갈아버려야 되니까 갈고 나서 거울을 보면 환자분들은 기절하는 거죠.
아, 약간 드라큘라 같이 막.
환자 입장에서는 멀쩡한 이를 미용 목적으로 내가 적게 간다 그래서 왔는데 사이사이가 뻥뻥뻥 뚫렸으니까 이게 호불호가 그때부터 생겼어요. 그리고 저도 권할 수 있는 치료는 아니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미용 치료를 손을 좀 놨던 시기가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저 세라멜 만드는 저 세렉이라는 기계가 나오면서 두께를 엄청 얇게도 가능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적게 갈아도 튀어나와 보이지 않고 이거는 할만하겠다 그래서 기계를 이제 데모로 갖고 들어오라 그런 다음에 가족을 한 분을 해줬어요. 정말 만들어줘서 붙여지더라고요. 감쪽 같게. 그래서 이제 제가 제 와이프도 해주고 우리 장모님도 해드리고, 의사가 보수적인 집단들인데 가족한테 해줄 수 있는 치료는 사실은 좀 해도 되는 치료거든요.
그쵸. 그렇죠.
네, 저는 여태까지는 하고 싶어도 못한 게 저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주 이 치료를 잘하시는 원장님들을 저희가 또 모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만간 이거를 좀 할 예정입니다.
믿고 올 수밖에 없겠네요. 우리 원장님의 첫 번째 영상을 보고 찾아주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개인적으로 그냥 유튜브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고자 이렇게 새롭게 또 영상을 찍기로 했는데, 지식 전달뿐만 아니고 인간 우상엽을 이렇게 좀 알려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 소중한 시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